이 정도 되면은 알이 굉장히 큰 거지.
예. 요, 요 포도가 육육포도입니다. 육육포도. 오늘이, 어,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작년에 이제 여기 제가 와가지고 요 이제 사인하는 농장인데, 요 가지접을 작년에 요 이제 요 접한 부분 아닙니까? 작년, 작년 유월달 와가 접을 했는데, 요게 이제 상당히 이래 이제 육육포도라고 색이 상당히 빨리 옵니다. 빨리 오고, 오늘이 오월 이십사일인데, 지금 이제 옆에는 지금 이게 여기 출하 사인이 이제 출하 시기가 칠월 한 이십일 넘어가면 이제 출하가 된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가 하면, 요게, 어, 육육포도. 그래, 육육포도인데 색이 좀 빨리 잡혔어요. 잡히고, 그래, 지금 오월 이십사일인데 색이 이 정도 이래 오면 앞으로 한, 한 일주일, 뭐, 어지간히 이래 보면 이제, 뭐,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뭐, 요 정도 되면 이제 출하할 것 같아요. 요 송이는 요래 보면 한, 한 육백 그램, 육백 그램 정도 됩니다. 되는데, 여기 한 육백, 육백에서 한 칠백 그램은 무난히 이게 송이를 이래 좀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 이제, 이게 상당히 빠른 품종이라 제가 이제 지금 시기적으로 당도를 한번 이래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요거 한번 따봐요. 응.
요, 요.
요게 한번 찍어요 일단. 응. 깨서 깨서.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오 퍼센트 나오네.
예?
십오, 십오 아니야?
얼마, 얼마 안 나오는데,
먼저는 십육 나왔는데.
음,
물 펐잖아 지금.
네, 물 펐지요.
네, 그래서 그래요.
음,
물 많이 펐지.
네, 물을 많이 퍼서 그래 그래요.
어,
이게 샤인하고 똑같이 지니까요. 그래, 그래.
그러면 이거 한 십칠 정도는 올라가겠네.
음,
바싹 말려면은.
한, 그 일주일 전인데, 그때는 이십, 이십사일 날,
그때 여기 있는 거 닦아잖아.
오, 그때 얼마 나오던가요?
십, 십육 시,
십육, 십육 이걸로 졌어.
어. 그러니까 물을 펐으니까 이게 이제 좀 저기 되지.
이거 한번 드셔봐요. 맛이 어떤가.
요거 좀 거머쥐고 싶어요. 이제
이게 껍질째 같이 다 먹는.
어,
새콤달콤. 지금 새콤달콤이네. 그리고 육질이 굉장히 부드럽네.
음, 껍질이 좀 질, 조금 질기네.
질겨요? 더크리에서 그런 게 더크리야 풀매트 세 병.
더 그래.
네.
어,
이 정도 되면은 알이 굉장히 큰 거지.
어.
요게 오늘이 유월 이일이잖아, 그죠?
아니요, 저, 저기 형.
네, 유월 이일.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사서 해도 돼요.
그러면 요거 한 십 일, 십 일 안에 뭐 출하 안 되겠어요, 이 정도?
아, 지금 따도 되겠는데?
네, 작년에는 그거 썼어요.
어, 지금 따도, 어, 음,
지금 따도 돼. 지금 거봉이라고 나오는 게 사만 오천 원대 나오던데?
아니, 저 거기에 이게 몇 평이요?
아, 이 킬로그램.
어.
아, 그러면 이게 농사 잘 지으면 돈, 돈 된다, 그죠?
한 반천 정도 말고 한
응.
요게 이제 송이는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어.
팔 킬로그램 정도 넣어요. 팔 킬로그램.
지금 요런 거는 뭐 한, 한 육백?
그리고 저 질산가리는
알무게도 이, 이 정도면 됐고.
예.
그거 팔백 평이면은 십, 십,
응. 여기 삼 분 가치가 있는데?
그래. 요거 이제 작년에 이제 제가 요 와가 요, 요, 요 가지즙을 붙였어.
하나, 하나 딱 붙여주는구나.
오백 평에는 십 킬로그램
딱 붙이고
응.
넣었으니까
저쪽에 또 있어. 저쪽에 이게 드문드문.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는 내겠네, 질산가리는.
그러니까 이월 초부터 이제 이게 온풍기를 요거 한번 비껴봐, 요거.
예, 반천.
이월 초에?
예.
이월 초라.
사인인데,
반천 넣어서 두 번 주면 돼요.
그러면은,
와. 그러니까,
야, 알이 너무 못 컸다.
예?
너무 못 컸어. 지금 연화기가 와가지고 몰랑몰랑한데,
음, 예, 예.
예.
그래.
이거 꽃이, 꽃이 언제 폈어요, 이거? 지금 전화 통화 중이셔.
음,
예?
알이 너무 못 컸네, 이거.
요게 육육포도, 육육포도.
예, 여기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응.
어?
십 킬로그램 넣으면 또 두, 저,
요게 중국에서는 최고 빨리 나온다는 포도라, 그게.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저기 꽃핀 날짜를 한번 물어봅시다.
예?
예?
꽃핀 날짜.
이거 몰라요.
<laughs>
이게 지베린 여기 처음에 한 게 사월 이십삼일 날.
예.
첫 사월 이십삼일.
네, 첫, 첫 담근 게 사월 이십삼일 날 열송인가 담갔어요.
열송이
어,
사월 이십삼일.
이십삼일이면은 그러면 사월 말일에 다 담갔네.
그렇죠?
응, 사월 말일이면 다 담근 거야.
네? 사월, 사월 말?
응.
아, 여기 이게 가온항이라 그렇게 빨리 안 펴요.
아, 이제 뭐 일 차, 이 차 막 이렇게 두 번, 세 번, 다섯 번까지 하잖아.
음,
한, 한 이십오 일 정도 핀 것 같은데, 늦게까지 피는 거.
그, 오월
칠월 이십일이면 이제 백이십.
며칠 만에 꽃이 펴가지고 착색이 오는가 요걸 보는 겨.
요거는 생각도 안 했지, 그런 거. <laughs> 같이
음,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 사월 말일로 계산하고 오, 오월 아니야,
했으니까.
음,
그지?
그렇죠.
그러면 오십 일 만에 착색이 된다는 게 이게 오십 일 만에 수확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은 사월, 이제 조금 늦춰서 사월 말이라고 하고, 오월 말, 유월 이십일이면 딴다는 얘기 아니야.
꽃 피고 오십 일. 어, 어. 그렇게 지금 따도 되는데 유월 이십일이면 아직도 차라 모르는데.
예. 근데 이게 샤인하고 같이 물을 똑같이 주고 비를 똑같이 주니까 숙성이 조금 덜 돼요. 요것만 농사지면은
예,
그렇지, 그렇지. 물을 끊어, 끊으면 빨리 이제 당이 올라가지.
물 조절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오십 일, 평균적으로 조생종이 오십 일 만에 꽃피고 이렇게 딴다고 그러는데, 그럼 더 빨리 딴다는 계산이네.
그렇죠?
유, 그,
그럼 꽃피고 사십 일 만에 딴다는 계산이네. 계산적으로는요, 지금.
그렇죠.
응.
그래, 아래 이래 보면 이게 지금 좌우만 해.
요, 요것도
응, 응.
아래.
속, 속고야 커, 이것도요.
응?
이건 조금 덜 속아갖고 덜 컸잖아.
예,
응, 응,
저짝에는 저기 있는 것도 색 다 왔는데 조금 덜 속 같아.
예,
덜 커. 저거는 짧게 폈어, 저기도. 순이 늦게 나와갖고.
응. 아, 순이 늦게 나가고.
그 중간중간에 여기 또 이제 먼저 봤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요것도 알을 살짝 섞어야 커요.
아니 이제,
아, 이 정도, 이 정도만 돼도 괜찮지요, 알.
아, 이제 원래 씨 없고, 원래 씨 없고 이게 빨리 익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씨가 없고, 껍질째로 먹고.
이, 이거, 이것이 장점이잖아 지금.
예.
빨리 익는다는 거.
음.
이거 지금 먹어도 괜찮잖아요?
아니 먹을만 하네요 지금.
예.
응. 이거 따서 팔아도 돼, 이 정도만.
그래요. <laughs> 팔아도 돼요, 이 정도.
<laughs> 오늘, 오늘 유월, 유월 이일이고, 그죠?
아니 지금 어제
예, 우리.
그러니까, 예,
저게 오월 이십구일 날 내가 지금 저 이 청과에 그 전부 다 지나봤는데 사만 오천 원대 나와 지금.
예.
예.
이 킬로그램.
거봉종류로 해서 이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
이게, 이게 물 조절 안 하고
어.
예.
익을 때도 물을 끊으면 좀 말려야 되잖아요.
그렇지. 지금은 이제 쌓인, 쌓인 물 든다고.
그리고 지금 샤인 때문에 알 키우느라고 지금도 비료 주거든, 반주로.
예. 예. 음,
엊그제도 이게 칠산가리 줬어요. 한 오 일 됐나? 칠산가리, 칠산칼슘.
어.
어차피 그거는 이거 기준에서 줬지 야 기준에서 준 건 아니잖아.
예, 예, 맞아요. 그, 그, 맞아요.
근데 이게 열과는 없어. 안 터져.
물 두 시간씩 퍼도 별거 없어, 이거.
작년에 내가 해보니까 이 열과가 없고, 이, 이 작년 우리 집에서는 이게 먹으면 이게 아삭아삭해. 식감이.
아삭아삭 이제 식감 여기 더 그리 처리하고 그래.
어, 식감이 좋더라고.
이제 그런
요거, 요거, 요거.
어, 저기가
이게 또 수세가, 수세가 좀 강해.
똑같은 거예요, 그것도. 예.
강하고, 강하고 병도 이게 병충해도 강하더라고, 이게.
지금 이거 아삭한 맛 없죠?
네, 조금 그 저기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더크리하고 풀매트 차이요.
들,
그래 더크리하고 풀매트
예, 그러면 이거 뭐, 뭘로 해요?
예?
약처리 뭘로 했어요?
작년에는 그냥 더크림하고, 더크림만 하고, 집에는 더크림만 이랬어.
더크리만 했어요?
그러니까 그 껍질이 아삭아삭한 게 식감이 좋더라고.
예.
그래, 이제 목포에 있는 그분은 이래 보면 이제 이 그냥 집에는 안 하고 그러니까 동네에 나눠 먹는데 그 포도 좋다고, 맛이
음.
더크리만 하면은 알이 더 크죠.
좋다고,
뭐 하셨다고 이거 그래?
풀매트 이십 리터에 풀매트 세 병에 더크리 한 봉, 지베린 일곱 개.
더크리 한 봉에 풀매트 세 개
예. 이 차, 일 차 똑같이.
똑같이.
예. 그 대신, 예, 이 차 때는 저기 넣었지, 사파이어.
맛이 좋대, 이게. 이게.
살균제.
저 곰팡이야.
예. 그리고 저 일 차 때는 마이싱, 브라마이신.
불안하신. 근데 이상하게 사장님은 약을 쓰냐?
이게, 이게 불암하신 이게 씨, 원래 씨가 없어가지고 할 필요가 없어.
아니, 이거 할 때 같이 했으니까.
아니 근데 요거 같이 하니까
아, 사인할 적에. 어, 어.
같이 두 번 했으니까. 요거만 하면 안 쓰지요.
이제 일 차는 창립이고 이 차는 세포 분열인데, 근데 이제 사장님은 내가 볼 적에 지금 이십오 피피엠 저 더크리 한 봉 하고 풀 저, 저 지베린 일곱 개 넣었다면서요.
예. 풀매트 세 병, 일곱 개.
일 차, 이 차 똑같이.
이십, 이십 리터 일곱 개는 약한 거지.
엄청 약한 거지.
예. 그래도 통이 잘 늘어나요. 알 잘 크고.
늘어나고 안 늘어나고 하는 세력이고, 이제 그 처음에는 무역가를 만들게 해서 이제 브라마신을 쓰잖아.
예. 그나마 엽면살포만 해도 돼요, 그냥.
이거 안 하고요?
예, 엽면살포만 해도 불임 되는 것 마냥 돼요, 이게.
어. 아, 이제 여기는 이 송이가 자체적으로 다 육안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 묻지.
네, 그렇죠.
어, 잎사귀 속으로 막 들어간 데는 안 묻거든.
에스에스이라는 게 다 묻죠.
그냥 씨.
아, 그래도 씨 없어요. 여기, 여기에 맞아도 다, 조금만 맞아도 다 된다고 하더라고, 브라마이신.
응.
그래가지고 이제 또, 담글 때 또 넣었지요.
아, 그러니까 이제 씨가 없는 거지.
예, 담글 때.
그러면, 야, 그러면 이게 지금 이십 리터에 그렇게 썼다.
샤인.
이거 참.
그러면은
송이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야 돼.
네, 여기 단정이 이거 하나야 돼, 이거, 이거 여기를 안 끌어내야 돼, 하나도.
어. 이게 처음에는 조금 이게 우리가 거봉이고 캄벨이고 이래 보면 또 팽이 같이 이래 나오잖아, 송이 자체가. 근데 요거는 좀 길어. 약간만 자르면 이게 이제 방금 본 그 영상은 그게 육육포도입니다.
송이는 얼마든.
육육. 중국에서 들어온, 들어왔는데 그게 이제 시드레스 삼 배치입니다. 거기에 이제 껍질째로 이래 먹을 수 있고 씨도 없고 뭐 이런 이제 그거는 지베린을 이제 더 크린하고 지베린하고 뭐 또 폴멘트하고 이렇게 같이 해가 알 굵기는 이래 보면 이래 한 자옥만 합니다. 거봉 자옥. 알이 상당히 굵습니다. 굵고 숙기는 이래 보면 이제 이래 중국에서는 유월 육일 날 색이 온다 이래가 육육포도. 그래 상당히 이래 일찍 나온 조생종이죠. 중국에서 거의 뭐 최고 빨리 나온다고 해도 그런 품종입니다. 농사 짓기도 수월고 일단은 이제 세력이 좋아요. 막, 막 그게 이제 그 작년에 이제 제가 그 가지접을 붙였어요. 그분이 이제 사인을 뭐 많이 농사 짓는 분인데, 그래 가지접을 한 열 개 정도 제가 붙이, 붙여드리고 내내 한번 포도를 한번 보라고. 처음에는 안 믿었어. 왜 안 믿는가 하면 하도 이래 묘목업자들이 가대 이래 선, 선전을 많이 하니까 이래 이제 뭐 포도도 안 보고 왜 그걸 묘목을 심나 이래가 이제 제가 작년에 이제 그 가지접을 붙인 건데, 올해는 생각 외로 이제 막 반응이 좋은 거라 막 알이 막 이래 막 굵고, 그러니까 이제 이월 초부터 온풍기를 조금 돌렸답니다. 돌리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십, 오월 이십사일 날 거기 갔다 오고 또 유월 이일 날 그래 이제 영동에 있는 분하고 같이 갔는데 상당히 이래 식감도 좋고 뭐 이 당도도 이래 보니까 한 거기에 이제 물을 많이 퍼가지고 이래 보니까 한 십팔 브렉스 정도 이래 나갑니다. 나가는데 그래 이제 그게 완숙이 되면 한 이십 브렉스 정도 이래 출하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 신맛도 없고 아삭아삭하고 막 이래 새콤달콤한 게 맛이 상당히 이래 뭐 앞으로 이래 이제 보면 뭐 요즘에 이래 이제 뭐 일찍 나오는 품종에 관심이 많아가 문의도 많이 오고, 저 역시 이제 뭐 어떤 걸 권장을 해야 될지 저도 이제 묘목을 이래 분양을 하면서 막 검증이 안 된 건 또 이래 분양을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요것도 이제 여기는 저희 농원인데 원래 이게 이제 뭐 꽃이 이제 저희 요게 이제 비닐 하우스를 원래 조금 늦게 막 이래 강풍 불어가 날아가가 이제 사월 말에 비닐을 덮으시고, 꽃이 언제 피는가 하면 오월 십팔일 날 꽃이 피더라고. 그러니까 뭐 오늘이 유월 하면 십이일인데, 왜 출하를 요거 이제 출하를 하려고 하면 이제 한 칠월 한 십오일 넘어서야 안 되겠습니까? 그 이제 보통 이래 보면 김천하고 여기하고는 십 일 정도 차이 납니다. 일반 노지로 이래 했을 적에도. 그래 이제 김천 같은 경우에는 이래 보면 이제 비가림 하우스 같으면 한 칠월, 아무래도 막 칠월 막 오일 안에는 출하가 되지 싶어요. 그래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이분이 사인을 뭐 그 영상 본 거, 그거는 이제 <laughs> 그냥 육백 평 한 자리 내내 당장 막 바꾼다 이러고, 상당히 이래 뭐 맛도 괜찮아, 괜찮고. 그래 요거도 이제 또 일반 첫째는 이제 열가가 없어요. 열가도 없고 뭐 식감도 좋고, 아, 뭐 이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이제 출하를, 거봉을 출하를 하니까 이 킬로그램 한 사만 오천 원 나온대요. 그래서 지금 이래 사인하는 이 그분도 사인을 많이 이제 하는데, 똑같은 조건에 이제 농사를 지었을 경우에는 뭐 한 사인보다 한 두 달 보름 상당히 빨라요. 빠르고, 뭐 사인 같으면 그때 거기 온풍기장은 칠월 말 넘어서야 출하된다 이러는데 유월, 그게 유월 이일 날 찍은 거거든요. 그래 이래 보이 상당히 이래 앞으로 괜찮은 그런 품종이라. 뭐 조금 이제 제가 또 저희 농장에서 이거 또 농사를 지면서 또 이래 한번 또 올려볼 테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면 한번 전화를 한번 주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